둥글게 둥글 안 닫을게.
나 바로 한번 뛰어도 되나?
내가 안 닫을게 그러면.
계속 계속 뛰어.
비켜 비켜. 내가 안 줄 거야.
한번 뒤로 뺐다가 지금
똑 빠졌다.
용민이 P50 애쇼시다.
회전.
누군데?
쪼잉.
인텔리 돌격반 필. 인텔리 필임. 아, 어디, 유나 먼저 가, 먼저 가. 예전 있다, 우유통 있다, 우유통 나이스. 어디야? 포대?
후레디 후레디 후레디.
빠졌어? 포대 빠졌어?
오, 잘 뭐야. 감사합니다.
못 봤어요. P30.
그대로.
애쇼다리 둘 다 P 반.
야, 유비나스 한 번만.
포대통 안 맞는데?
네.
아, 내가 내 거 써, 내 거 써.
내가 줄게 그냥.
아, 그럴래?
내가 라플하는 게 나을 거야.
세인하자, 세인하자. 개피 많아.
삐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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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가 필.
아, 피쇼. 아, 뭔 애들야.
비숏?
삐쇼 삐쇼 필이야 짱가.
근데 어떻게 맞췄어?
그리고 월샷으로. 얘 폭대기 하고 있어 근데 짱가가.
어디서?
삐숏에서. 폭폭폭 폭조심 폭조심.
1mm인데?
1mm. 아, 얘 용민이구나.
1mm에 B쇼 나와 있다.
비숏 앞에 대놓고야?
삐숏 있어.
네, B쇼 B쇼.
아니, 아, 뭔 애들야.
B쇼 나왔다. 센으로.
나이스.
어?
야, P1에 P40이야, 도쿄야. <laughs> P1에 P40이야, P1에 P40.
내가 뭘 하지?
스나가 P1이야. 스나 숫자 1. 야, 대문 그 오른쪽 조심해. 오른쪽 오른쪽 구석. 없네. P1에 P40.
내가 역으로.
그럴만하긴 하다. 막아놨을 것 같아.
설계다리일 것 같아요.
너 40이면 권으로 다 잡으면 돼.
B에서 보고 있을 것 같은데.
그러긴 싫은데? 그래?
오빡 조심.
낚시 같은 거 하고 있을 것 같아.
까비. 개웃기네.
아, 무슨 구라샷이지?
뭐야, A 안 가? A 안 가?
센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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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부. B쇼 들어갔다.
잡아. 아, 이부터 타이밍은 뒤질 뻔.
뭐, 센 뚫는 거야 우리? 좋은데?
예전 누구지?
잠시만요. 나 들어 다시 들어갈게요. 폭 빠지고 갈게요.
아, 용민형 필 대문 라인.
봤어. 나이스.
애전 다운, 애전 다운, 애전 다운.
나이스.
야, 대문 빠져, 대문포 안 맞는데?
대문 라인 필.
아예 안으로 들어갔나봐.
대문에서 폭 갔다.
없어?
야, B숏 열어봐, 알았어.
이제 나왔다.
피쇼
1mm.
대문
B숏 있다.
은주 A 갈까?
대문 대문 대문.
A 가자, 은주.
대문 필이래.
응.
야, B숏도 있다, 우미다.
우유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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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다운.
제발.
대문 조심. 대문 스나 조심.
어이. A 설할까? 은주?
피쇼 한대, 피쇼 한대.
A 설한다.
B돌이야, B돌.
A 설한다.
B돌이야.
A 설한다.
얘도 B야, 얘도 B, 얘도 B야, 얘도 B야.
A 설한다.
센 애쇼.
대형. 아야, 아야.
<laughs>
뭐야, 헤드 둘이야?
왜
헤드들.
아니, 근데 나는 왜 구라샷 안 맞냐? <laughs> 존나. 나도 무빙샷 계속 썼는데.
개웃기네.
앉아줄게.
한 명 갔다.
애전, 애전.
아유, 야.
한 명. 가.
귀엽다.
아, 다음부터 내가 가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가야 돼.
이게 근데 타이밍 애매하게 가면 에고대포 가서.
아, 센 나와 있다. 센 짤 있었어요.
오케이.
한 대 맞았다. 센 잡박폭.
예전 아니다.
센 보인 거 없었고.
우리 방금
애전 포 없네.
먹고 있을래, 은주야?
좌박 합스나 한번.
압박 없어.
어디야?
아, 애전 필, 애전 필.
빠졌겠다.
애전 왜 폭을 안 맞았냐?
센 이터널 P 반.
B는
필 다운.
센스나도 있다.
예전 하나 더 짱갈 거야, 쌤은? 예전 하나 더 있음.
아, 용혁이 오빠였어. 아까 용혁이 오빠였어.
바꿨다, 바꿨다, 스나 바꿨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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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니야, 짱 오빠 아니야. 용혁이 오빠야. 애전 용혁이 오빠.
아니, 아니, 쌤 말하는 거야.
예, 애전 다운.
A 용혁이 형이야, A 용혁이 형.
다운.
쌤, 아, 야, 쌤 다 뚫었어. 우리 쌤 다 뚫었어.
오케이, 오케이.
야, 센 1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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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mm.
1mm 스나, 1mm 스나.
A 가자, A 가자.
P
이쁘다 B야, 이쁘다 B야, 어차피. 대문 보면서 가면.
피 엇박고 있는데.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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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이쁘다.
야, A다.
대문 이쁘다.
쓰레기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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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설해봐,
대문 다운 대문 다운.
쓰레기.
쓰레기, 라스트
설해봐, 설해봐.
쓰레기.
1mm.
피설 내가 피설 중 피설 중.
피설, 피설, 피설.
P30, P30. P30이야?
<laughs>
P30, P30.
P30.
상시 온다, 온다.
애쇼다님 대문, 애쇼다님 대문.
대문 앞으로.
방금 애쇼 점, 애쇼 나이스.
아, 대문, 대문, 나이스.
나이스.
내가 예전 갈게. 아, 에방을 내가 먹을게.
나 앉아줄게, 앉아.
어, 땡겨 땡겨.
<laughs>
어.
아하하하.
짤폭 삥난 거 같은데?
한 번도 안 날라와서 그냥 계속 했는데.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계속 날라왔어.
아니, 여기 유빈 자리 안 날라왔던 것 같은데?
아니, 울베 폭은 안 날랐어. 내가 계속 오셨어.
근데 저게 짤이나 지킬폭 삥 나면 저기로 가고.
이거 에방 안에 터지는 다이나.
동미스 여기 앉아주면 안 되나? 앉아줄 수 있어요?
오미 앉아달라는데, 오미야?
샘프 가능?
에방 다운.
앉아달라는데?
어디요?
나이스.
아.
샘프 가능?
에방 다운. 이걸 그냥 올라.
없네.
에쇼, 나이스.
안 갔다.
애전폭 까줄 사람.
예전 나 폭 없어.
너 못 가냐?
B
애전포?
내가 해볼게.
둘이지 않을까?
내가 까볼게, 기다려봐.
그대로.
사운드 있었어, 사운드 있었어.
어.
내가 까볼게, 가는 중. 도끼야, 순환 해놔.
<laughs>
나이스.
야, 필, 필, 필! 혼자.
애쇼 애쇼 애쇼.
애쇼스나인데? 애쇼스나?
있다.
나이스.
똑같이 갈게요.
아, 애쇼 애쇼 아래.
뭐야?
<laughs>
뭐야?
애쇼 있어.
나이스.
운주 애쇼 있었으나?
나 설할까?
아, 사람 네.
어.
안에 들어가서 설해.
좋은데?
막설이야. 애쇼시야. 애쇼 애쇼 애쇼.
애전, 애전, 애전.
애쇼, 애쇼.
애쇼 났다. 네모 네모 네모. 네모으로.
잘한다, 우리 팀. <laughs>
있어.
안 닫을게.
오케이.
이거 턴이. 아, 제발. 오, 됐어.
쌤 보이는 것 같고. 폭? 대문에서 간 것 같은데?
애전 하나. 또잉. 나, 폭 조심, 문제야. 에방 안까지, 안까지 와. 폭이 다 있나봐.
FRD 조심.
FRD, FRD. 반샷 맞았다.
유빈아, 스나줘.
나이스.
하나 다운이야.
얘 하나 더, 얘 하나 더.
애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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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전.
야, B 올치자 그냥.
네.
센 다운, 센 다운.
B 올치자.
애전, 애전 하나에 센스나였지 않아?
B 올치자. B 올치자. 유빈아 건, 아, 유빈 라플이구나.
네.
야, B 오른쪽 같아. 오른쪽 아니야? 한 발 뭐 날라왔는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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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봐야 돼, 근데.
없어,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laughs>
나이스.
아니 뭐야, 이게 바로 죽네.
나이스. 문폭이야.
근데 우리 P1 둘이네.
우리 B는 먹어놨어.
유빈아 너만 피박이야.
잘할게요.
너만 피박. 네가 안전하게 해야 돼.
음.
이제
센 넘어오는 거 모르고 B방 보는 중 이제. 이제 알아?
근데
아, 셋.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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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센 하나, 센 하나, 하나 안 보인다.
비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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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롱.
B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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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방.
아이고, 아,
아이고.
아, 뭔 애들이야, 정말.
피백이 죽었다.
자야 돼, 근데.
같이 온다.
자야 돼.
아이고 까비.
아,
양쪽 봐봐.
맞아.
아, 뭔 애들 태요.
까비, 까비.
그거는 헤드 많이 떠서
할 수 있어, 얘들아.
네.
유빈 이제 점점 술 깨는 거 같은데? 아이고, 헤드로.
하나 다운. 1 넘어갔다.
나이스.
아, 또 와?
<laughs>
이번엔 좀 더 뒤로 왔는데 폭이?
야, 존달장갑 P50.
그니까.
존달장갑 P50, FRD, FRD. 나 이거 폭 까볼게.
아, 필! 애전 필! 와, 잘 쏜다. 우유통 라인에.
아, 센 낚시, 센 낚시. 아, 센 낚시도 있네.
내 거 폭 어디 갔지?
센션 나온 거 아니야? 센 나온 거 아니야?
아직 안 나왔어.
아, 폭 두 개 왔다.
에밀리 또 까면 짱가 뒤져줄 것 같은데.
센 라플 오션. 1mm인가 없다.
에밀리 어디더라? 어디서 사람 거야?
어, 예, 어, 나이스.
센 다운.
다운, 다운, 다운.
이거 또잉 P30이에요. 예전. 근데 뺐을 듯?
같이 바꿨을 것 같아. 아닌가?
아니야, 또잉이어서 스난 안 바꿔. 어휴.
아, 뭔 소리야?
우유통 라인, 우유통 라인.
우유통이 포데디.
쌀포디스나. 아, 포데디스나.
우유통 P1짜리 아니야?
네, P30이에요. 나이스.
포대디?
포데디스나. 네.
네네.
아, 너무 길게 나왔다.
이거 포데디 에쇼 아래, 에쇼 아래.
포데디에 애쇼, 애쇼 아래.
에쇼, 에쇼, 네.
포데디 에쇼 아래. 에쇼시 쌤 보고 있었어.
그거에 B 거예요.
에쇼에서.
아닌가? 아, 아니다. 용민이 형 스나.
얘가 일부러 안 쏜 건가? 수압을.
오요.
됐어.
나이스.
나이스.
어? 흑 밟았는데 방금?
왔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뒤.
이거 내리막 사운드 아니야?
A에서 A. 아니야, A. 흑 밟았잖아.
아, 에쇼 아니야.
오.
온?
뭐야? 본 거 같은데? 이 오빠는? 아닐 수도 있었다.
근데 어차피 설 대할 것 같은데.
깔끔하게 구라샷.
시간이 없어서
에이, 안 되겠다. 설 기다리겠지?
해요.
좀 보여주세요.
뭘?
아,
<laughs>
무빙을 보여달라 하진 않았는데.
무빙, 무빙.
<laughs> 제가
<laughs> 칼 끌리고 뛰어가는 거 보여줬는데?
그러니까 중간에 그래도 총을 드실 줄 알았는데 계속 무빙을 치시네요.
예전 그 우유통 라인 거긴데 폭탄.
어, 아, 아니네.
오, 1차
쌤 보였어, 쌤 보였어.
센 나왔어? 나온 거 아니야?
아, 쌤 보였어. 쌤 보였다고.
아니, 센 나온 거 있냐고 물어본 거잖아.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뭐야?
에방 앞에 왔다.
아, 뭐야, 뭐야.
에방인? 에방 먹혔어요? 피치씨, 에방 둘, 에방 둘.
둘?
네.
아야 아야.
아, 나 필인데. 아, 지랄, 뭔 반샷. 필이야.
내리막, 내리막 온다, 내리막 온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센 나온 거 본다.
나이스. 센 둘.
그만해 씨.
<laughs>
뭐야 어디야?
센세, 센세, 센세.
월샷 너?
센세, 센세, 센세.
센세, 센세 나온다.
센세, 센세, 센세.
보여줘 보여줘.
개 무섭다.
야, 센세시였어.
다 니 거야, 덕규야. 다 니 거야.
어.
한번 봤지.
<laughs> 짱가는 개피.
와.
까비.
아, 이거 1mm만 존나 까고 싶다, 그냥. 1mm 까야겠다.
파이팅 한번 되나요?
오, 잠깐 뛰었다.
또 월샷.
올려줄게, 올려줄게.
뭐야?
용민 오빠 P57.
1mm 월샷이긴 했는데.
용민 오빠 P57.
빠졌어. B숏으로 갔어.
네, B숏 넘어간 느낌.
쌤 붙었다. 아, 이게 팔 맞을 뻔했. 뭐야, 뒷길 질렀어.
다운.
아, B가 뭐야? 질러, 아, 뭐야.
아이고, B 질렀어, B 질렀어.
아.
에방 먹혔어.
다운이야.
에방포, 에방포, 에방포.
사과 박스 먹혔어.
나이스, 에방 다운.
사과 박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센, 센.
야, 뒤에도 와, 유빈아, 뒷길
우와, 뒷길 뭐야.
아, 울베, 울베, 울베. 울베, 울베.
울베까지 왔네.
쭉 가면 돼요, 형. 쭉 가면 돼.
울베 쌤이에요.
없어, 없어, 없어. 센이어서 센 쪽 보면서 가면 돼.
우리의 울베 쌤.
밑에, 밑에.
하나 뒤에,
삼각대.
하나,
쓸까?
아이고.
삼각대.
하나 뒤.
그거 잡으면 뒤, 그거 잡으면 돼.
이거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까비, 까비.
까비.
B를 가버리네.
B롱을 뛰었나 봐.
아, 두 명 떼었어, 두 명.
이 넘어가 볼게요. 아, 좀 멀긴 하다.
B.
아, 그 다이 낙사하겠다.
갈 사람이 없네.
형, 우리 같이 가요.
잠깐, 제가 넘어갈게요.
덕구 형.
한 명만 가, 한 명만. 유빈이 포함해서.
뭐야, 뭐야, 뭐야.
유빈이까지 해서 한 명.
아, 뭐야.
이거 1mm 폭 많이 온다?
오미 가면 돼.
네, 센짜리 있었어요.
아, 그니까. 대형폭도 존나 많이 와. 지금 센 나가볼까? 짜리 쓰나 봐.
아, 에방 먹혀있다.
에방. 센 났다, 센 났다,
센이 반샷. 아,
센.
센, 센, 센.
아니, 아, 반샷 왜 이렇게 많이 또. 아, 센.
들어왔나요?
아니, 안 들어왔어. 빠져서 도망갔어. 스나 바꿀걸?
센 하나 다운이야.
아니, 이 판에만 3명, 3번.
아, 무슨 삐삐방.
에방, 또잉.
에이, B 들어왔다, B 들어왔다.
아, 삐 들어왔다.
둘, 셋, 셋, 셋. B 안에 셋.
이터널 필.
필 둘이야, 필 둘. 터널이랑 인텔리 필이고. 나이스. 필 둘, B 안에 셋인데 필 둘이야.
텔리 P5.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폭조심.
아이고, 폭 바로 앞에 갔으면 좋았는데.
바로 왼쪽에 있어요, 푸르르 형.
근데 왼쪽은 서로 왼쪽 한 명.
민누리?
아이고, 필인데?
아유, 알았어.
좋아, 좋아.
아이고.
아, 아니, 없어.
아이고.
나비.
아니.
까비, 까비.
필짜리 둘이었는데 깝이다.
이 갈게요.
아, 쌤만 볼게.
센짤.
아, 또 반샷이네, 진짜.
에미.
아니, 돌격반 3번 반샷이 이 판에만. 맞아?
어.
센짤 하나요, 센짤.
다 90대네, 데미지가. 이게 너프 체감 길겠는데.
아, 뭐야. 아, 뭐네들. P40, P40.
이거 이제 B쇼 볼 준비해. B쇼 봐줘, B쇼 봐줘, B쇼 봐줘.
아, 뭐.
A 폭도 나왔다.
아, 이제 짱가 하나 더, 짱가 있다. 짱가필, 짱가필.
나도 A 갈게. 나 쌤 좀 봐줘, 대놓고.
오미님 가보실?
예전 있다.
네.
와, 뭐냐, 씨.
예전 다운이고.
하나 더 있어, 짱가 더 있어, 짱가.
야, B롱 있었던 거 아니야 방금?
일단 짱가.
다운이에요, 다운.
하나 더 찍혔는데? 내가 봤을 때?
애전 하나 더 있어.
아닌가? 아, 근데 확실하지가 않아. 너 믿어. 오미 거기 있어. 나 뒤에 우리 코데 앞에 있거든.
네.
거기서 그냥 어그로만 끌어도 돼.
센 사박스 필.
누구?
다운.
다운이야?
센 다운.
나이스. 짱가도 필.
오케이.
이쁘당 몰라.
나 삐롱 질러볼게.
그래. <clears throat> 스나 3박스야?
사박스 스나.
나이스.
사박스 라플.
세니
센 필, 필, 필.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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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어.
오.
나이스.
오.
오, 삐용 잘한다.
오.
그니까 샷이 매워. 나 좀 이따가 짤 봐야겠다.
언니가 예전 가볼래?
네. <clears throat>
유미야 쌤 부스팅 부스팅.
B 바로 뛰는 거 조심해.
네.
세니는 아니네. 우리 거네.
너무하다. 나이스.
나이스.
이상한 애 다운.
1mm 받았다.
하나 더 까볼게, 하나 더 까볼게, 센터.
아, 짤 있다.
다운, 다운.
나이스. 스나 다 다운.
선아 없다.
야, 그냥 아유, 에휴, 스나 없는데.
예?
그래?
4박스, 4박스.
에방 있다.
어디 죽은 거야?
센 죽었어.
아, 뭐 세나
센 다운이에요, 센 다운.
에, 센이 있어, 센이 있어, 센이 있어.
아.
어, B에서 도와줘.
센 뺐어, 뺐어.
뺐대, 뺐대. 이거 어디 올치는데 무조건.
삐로 삐, 삐,
뛰어 뛰어.
하나 더, B롱 하나 더, B롱 하나 더.
삐 하나 더, 삐 하나 더, 삐 하나 더.
근데 들어오진 않았고. A 하나 더, A 하나 더.
용의 격파였어.
예전 다운.
나이스, A 다운.
용의 격파, 용의 격파였어.
센 다시 보고.
용혁이 형 개피해요.
40 정도 되는 것 같아.
A 하나 더, A 하나 더, A 하나 더.
A, A.
A에 B였어, A에 B였어. 아이고.
와.
아이고.
삼각대 애설대,
어디야?
삼거리.
애설대, 애설대. 에방까지 안 보였는데?
P60.
애설대 들어갔음.
P60. 빨리 잡고 뒤에 봐야 될 것 같아.
아니, 걔 무시하고 뒤에 먼저 봐도 돼요.
아, 좀 머리 맞지.
나이스. 니가 때려놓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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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포 갔는데 방금? 아,
아이고.
아, 이야?
뽑았는데요?
포 갔으니까 약간 까비.
물론.
아, 센서 간줄. 쏘리.
<clears throat>
조금 애매하게. 저 폭인 줄 몰라.
멸라 따야 되냐? 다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다 막아야 돼요.
아.
그치? 다 막아야겠네. 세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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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닌 있다.
하나 다운이요.
세닌 있어, 세닌 있어. 빠졌을지도.
한번 과감하게 가볼게.
세닌, 세닌.
있다, 있다, 있다. 센.
폭 깔걸? 어딘가?
좀 맞은 거 같고.
뭐야, 삐롱 어떻게 왔어, 또. 뭐지? 삐롱 쓰나?
어디?
애저 피 또잉 피반.
나이스.
하나 더.
아.
아, 너무 센 다운이고. 짱가 삐롱이었다며.
삐롱.
삐롱 다운.
아까 삐롱이었어.
짱가도 있다. 나이스. 오. 야, 너 오케이, 오케이.
라스트 피반 에방이었던 사람.
센인 것 같은데. 센이나 에방 안에 있었는데.
아니, 덕규 존나 잘 쏴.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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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센이다. 오, 센
센 P1, P1,
센,
P1,
사박스.
센, 센 쭉
P1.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니, 센슛으로, 센슛으로.
찍으면 아니다, 센쇼 갔어.
P16이야?
센쇼 갔어.
16. B방 간 거 같은데?
쫓아가도 되겠다.
오미가 세이브는 막아놨고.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clears throat>
네.
세 번 막아야 돼서 개빡인데?
한번 이번에 B 올? 딱 포기
애전
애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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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전,
두 명 들어.
왔다 애전 왔다.
애전, 애전. 나이스.
애전 다운 애전 다운.
나이스.
하나 더 애전 하나 더 애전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나이스.
하나 더.
오.
나이스.
굿 굿.
형, 나 꼭대기 할게.
오케이.
아, 나 죽었다. 대문 사이포? 이거 에브데에서 깠어.
나 대문 갈게. 나 대문 갈게.
대문 가. 에브데에서 깠어. 한 명 죽으면 저기 뭐야, 덕규가 피셔 와야 돼.
비숍 봐야 돼.
네.
한 명 죽으면.
예전 다운.
다운.
와, 오미 존나 잘
어.
잘 막는다.
막아. 존나 든든한데?
나이스. 그러니까 국밥인데?
픽 났다. 에브대 하나 더, 에브대 하나 더.
폭도 빠졌다.
픽 났어, 픽 났어.
센스나 있다, 센스나.
투스나라서. <clears throat>
애전 하나 더. 용민이 형 피반 P70.
투스나? 에이, 둘 가야 될 듯? 폭은 근데 좀 빠졌을 거라.
아, 센스나.
아, 센포 갔어.
나이스.
다운.
아니, 하나 더, 유영민.
야, 용민이 형도, 용민이 형도.
유용이 있었어?
아, 뭐야, 내가
필 용민이 형
P1이다, P1,
못 잡았어.
필.
P1에.
왼쪽에 사과 박스.
센터 그대로 센 들어온다 센 들어온다.
사과 박스 같아.
예, 용민이 형도
라스트
하나 더, 하나
센이었어.
필 필 필.
필이야. 사과 박스였어, 사과
26, 26,
P16.
박스.
26. 어디 간지 몰라.
B 봐야 돼, B 한 명 봐야 돼. B 올 수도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P 없어서, 내리막, 내리막.
아, 내리막, 내리막에서 에방으로 에방 쭉 간다, 에방 쭉 간다, 에방 쭉 간다.
내리마 내리마. 에방 같다.
에방으로 쭉 달린대.
다시 뒤 돌 것
26.
형이 훨씬 빨라.
같은데? 다시 뒤 돌 수도 있다.
훨씬 빨라.
있다,
어, 에방.
오.
P1, P1이야. 에부대야, 에부대.
나이스.
1라대, 아닌데.
에이, 설마.
2라대 2라인데?
<laughs> 아이, 장난, 장난.
2라대. <clears throat> 아, 여기 폭 존나 많이야, 대문이. 너무 빡세.
아 바로 왔다.
이거,
A 하겠는데, 느낌이.
비숍 그냥 한번 대놓고 볼래?
네.
일단 하나 다운.
나이스.
하나 더 있겠다.
세니 세니 세니
형, 형, 형이.
세니, 세니.
세니 세니
아,
세니?
세니돌 세니돌.
그래야?
아, 피셔포.
아 다시 나갔다 다시 나갔다. 사과박스 둘.
B로 오겠는데, 느낌이.
1mm 1mm.
올라갈래?
나 B 가 있을게. B포 왔다.
A 올수려나?
다이 나왔다. 아이고 A 둘 A 둘 A 둘 A 둘.
아, 씨.
A 셋 뛴다, 셋 뛴다.
됐다.
지금 천막 하나 탔고. <coughs>
나 뭐래야.
다시, 천막이 아래? 천막이 아래?
나이스. 이터널 형.
폭 맞았다, 이터널 집.
조용하겠다.
삼각대 들어갔어 유빈아. 용혁이 형 뭐?
우리 도는 중. 우리 도는 중.
삼각대 이쁘다인데?
용혁이 형.
A
나이스.
나이스.
A A 안에 있어. A 안에.
나 빠르게 돌고 있어.
이쁘다. 대문 모르고?
걔 빨리 도는 중.
우리 예방.
대문 갔나?
우리 예전.
어야 내 앞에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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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데?
사운드.
대문 대문 센으로?
센, 센, 센.
우리 대문.
한 발.
미니거 100이야?
그런 것 같아요.
야, B 간 거 같은데?
일단 센은 안 보이고.
어? B 계속 찍고 있지 않았어?
아 나 안 찍었어.
응, 안 보여.
아, 그래? 그럼 B인가 보다. 오빠
근데
발.
셋
이 누나 그 설 잘 안 할 걸 무서워서.
그냥 막아놔.
설했다.
설 했다.
아, 설했다.
유민아 가야지.
설대, 설대,
가야 돼, 가야
우리 삐롱.
설대.
돼.
야, 내가 먼저 갈게, 형.
내 앞에
설대 설. 오, 예?
와, 설대.
100이야. 천천히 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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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내가 안 점했으면 안 되는데 안 점해서 그래.
근데 그걸
근데 그걸
그래도 헤드
헤드만 맞추네.
죽네.
맞췄다, 그래도.
그걸.
우리는.
근데 안 점해가지고 그냥 점프했어야 되는데.
<laughs>
일단은 설 여유 생겼어요.
근데 어차피 킬 돼가지고 설 의미 없었어 저기. 그래서 시킨 1라 대 2라?
오케이, 오케이. 요걸샷 한번 까도 되나?
우리 근데 많이 따라잡았다.
아, 가. 좀 갈 필요가 있어.
삐오는 거 조심해, 삐오는 거 이제.
아, 너 때문에 개빡쳐.
아, 미안, 필! 이터널 필, 이터널 필!
삐온다.
비와?
이 와?
어, 빠졌다.
맞아? 나
아,
빠져, 빠져, 빠져.
근데 나 B 넘어왔어.
빠졌어, 빠졌어.
나 B 넘어왔어. 괜찮아. 너 갇혔냐?
이터널 개피예요.
나 갇힌 거 같은데 그냥 여기 있을게, 나.
그래, 거기 있어봐.
모르는 거일 수도 있어. 포기나 계속.
진화 바꿨어요, 이터널.
위에서 터졌다.
아, B가 투스나라서 조금 애매하네. 아이고, 개뚜들 맞았다.
와, 진짜 사과박스.
아, 뭔 소리야?
포기 저기 존나 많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이터널 개피.
나 그냥 깡대기 한번 함.
응.
아, 씨, 나 폭 맞았다.
삐스나.
나이스.
나이스.
애들 다운.
삐스나, 삐롱스나.
비스나야? 너 갇혔어?
삐롱스나 하나. 나 갇혔어, 이번에.
용혁이 오빠 피엘이람.
내가 생각.
여기 계속 있을게, 그냥.
사과박스 있어요. 월샷 간다. 아, 근데 용모형도 피일이라.
삐롱스나 하나뿐이 안 보여. 나 밤늦게 안 봤는지 모르겠어.
애들
센, 와.
아, 센 뭐야, 뭔 애들야?
예?
뭐야, 삐롱아, 삐롱.
아, 삐롱스나 왔다.
야, 너 모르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 너 몰랐네.
아, 예?
예?
야, 삐 온다.
B롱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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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폭 들고 온다.
좋다. 좋다. 용몽이 자리 좋다. 아, 쌤 보고 있으면 돼, 오미야.
내가 나나?
네.
이런
1.
필, 필, 둘, 필, 둘.
피 빠질 거야,
둘
아, 세네.
빠질 거야.
나이스.
다 필, 둘 다
다운.
둘 다 필, 둘 다 필.
필, 둘 다 필, 둘 다 필. 그냥, B로 안 가도 되고, 둘 다 필이야, 둘 다.
하나 삐롱.
우미야 B 안 봐도 돼. B 먹어놨어 우리 아직.
B.
A, A 설 할 것 같은데?
유영민 필.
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필 다운.
어.
이거,
얘 A 간 거
나이스,
A 간 거
같은데 이러면?
A 거 같아.
같아, A 간 거 같아.
니 A 갔나봐. A 갔나봐. 빠르게 그냥 기다리면 돼.
둘 다 돌래? 둘 다 돌래? 둘 다 돌래?
기다려도 돼.
돌아도 돼,
기다려도 돼.
둘 다 돌래?
돌아도 되고.
그렇게 그렇게.
둘 다 돌자.
그, 오미가 피백, 우리 용문 필이다. 오미가 뒤에 있어.
한 40 라인이에요. 40 라인. 두 대 맞출 생각.
오케이, 오케이.
오미가 최대한 살면 돼. 한 발
한 발?
우리 거 센 거고.
때 안 들릴 거야. 안 들릴 거야.
빠르다.
지금 설인데?
B설인가?
A, A, A.
A 설.
아, A설이다.
나이스다 타이밍. 아니 상관없어 상관없어.
삼각대, 삼각대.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와, 근데 이걸 이기네?
잘 돌았다 우리.
약간, 우리 약간 뭔가, 희마리가 없는데? 유미 때문인가?